전도훈련교재 1단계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귀한 렘넌트들에게 전도에 대한 마음을 심어주옵시고 현장을 살릴 수 있는 전도자의 중심과 영적 상태와 그릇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렘넌트들이 평생에 나의 전도가 찾아지고 나의 전도가 실천되며 나의 전도가 누려짐으로 현장을 변화시키고 세상의 흐름을 바꾸며 모든 만나는 개인의 운명 바꾸는 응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언약 잡는 렘넌트들 한 사람 한 사람, 또 렘넌트의 배경이 되는 전도자 한 분 한 분에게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이 부르신 그 사명과 주님이 부르신 그 이유와 목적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전도훈련교재 1단계 정리하는 시간인데요. 현장 전도를 위한 전도훈련 교재, 옛날에는 이렇게 불렀습니다. 요 1단계 전체 정리를 하면서 우리가 붙잡을 기도의 제목, 전도 이해입니다. 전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완전 정리를 하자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4장 19절에 나를 따라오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우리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장 들어가면요, 사도행전 13장 48절 영생 주시기로 작정된 자를 우리는 만나게 될 것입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되게 하시는 것이 전도고요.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나같이 부족한 사람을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전도자로 나설 수 있고 전도자로 현장에서 응답받을 수 있는 근거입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정리하게 될 전도훈련 교재는 어떤 교재입니까? 전도훈련 교재, 그 중에서도 1단계인데요. 요 1단계 교재의 의미가 무엇이냐 했을 때 우리가 다락방이 무엇인지를 먼저 이해를 하고 인도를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전도가 무엇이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 전달되는 것이고 나와 함께 하신 그리스도가 다른 사람에게 전달되고 나타나는 것이 전도인데, 이게 하나님의 최고의 소원이고 하나님의 목표란 말이죠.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응답받아야 되는 부분이 성경이 말씀하는 성경적 전도 전략으로서 제일 앞에 있는 다락방입니다. 내가 있는 현장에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이 있는 줄 믿고 전도의 지역으로 침투해 들어가서 전도의 목적으로 펼치는 성경 공부 활동이 다락방이죠.
요 다락방의 정의에 대해서는 제가 맨날 얘기했습니다. 현장운동이고 전도운동이고 말씀운동이다. 그러면 이 다락방을 열었을 때 현장에서 전달해야 되는 복음 메시지가 복음편지, 새생명, 새생활, 현장복음 메시지, 창세기, 사도행전 같은 교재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일어난 제자들을 훈련시키는 메시지가 나오는 거죠. 이 훈련 메시지는 제자를 찾고 제자를 확립시키고 그 확립 과정 속에서 미션을 주어가지고 자기의 미션을 현장에서 찾아내도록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미션이 조장의 미션이 있습니다. 다락방 조장으로서 내가 있는 다락방을 위해서 기도의 배경이 되고, 그리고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과 다락방 사역자가 소통되도록 만들어주고, 그리고 다락방을 두고 계속 이제 현장에서 지키면서 많은 사람들을 초청하는 역할이 다락방 조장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죠. EBS 요원이 있습니다. 개인 양육을 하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도 우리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Evangelism Bible Study, 그래서 복음을 가지고 성경 공부를 해주면서 개인을 확립시켜 주는 겁니다. 그게 EBS 활동이고요. 그래서 조장 훈련을 시키기 위해서 평신도가 읽을 전도훈련 교재 이야기를 했고요. EBS 요원을 훈련시키기 위해서 EBS 개인 양육 기초 훈련에 대해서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그 EBS 요원이 현장 들어갔을 때 어떻게 실제 사역을 해야 되느냐, 어떤 메시지를 전달해야 되느냐, EBS 개인 양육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들어오는 것이 이제 그룹 Bible Study 다락방입니다. 그래서 그룹 Bible Study, 그래서 1대1로 사역하는 것도 너무 소중한데 이제는 한 현장을 장악하는 그룹 다락방을 위해서 제자들을 훈련시키는 것이 바로 전도훈련 교재거든요. 그럼 이 전도훈련 교재는 어떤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느냐, 이것을 오늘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는 겁니다. 16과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 15과로 그동안 나와 있었다가 이번에 초창기 모습대로 복원을 한다고 해가지고 한 강의가 더 들어갔습니다. 사실은 백지가 한 강의가 더 들어갔죠. 당신은 복음을 어떻게 전하는가, 이게 한 강의가 더 들어갔는데 기초 메시지 워크샵 하는 시간으로 들어가 있는 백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부분을 가지고 되게 많이 활용을 하고 또 중요하게 사용을 하는 거죠. 그러면 요 전도훈련교재 1단계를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해보면요. 첫 번째는 전도자의 자격입니다. 누가 전도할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누가 전도자가 될 수 있느냐. 그리고 두 번째는요. 그러면은 전도는 왜 해야 하며 전도의 방법은 무엇이냐.
이게 두 번째라고 하고요. 세 번째는 전도자가 주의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이야기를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16과를 이렇게 세 개로 나누어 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전도자의 자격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전도자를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전도자를 찾고 계시거든요. 누가 복음 전할 것이냐? 하나님의 소원이 전도인데 이 일을 위해서 누가 과연 전도자로서 하나님의 소원을 위해서 살겠느냐? 전도자로서 주님이 전도자를 찾고 계시는데, 이 복음 전할 제자를 찾고 계시는데 그 주님의 부르심에 누가 응답하겠냐 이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전도자를 찾고 계시고 우리를 전도자로 부르고 계신다. 나를 지금 전도자로 요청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1과에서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부르고 계신다 이랬습니다. 지금 현장은 하나님 몰라서 방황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필요한 것은 복음운동입니다. 이 복음 전할 사람이 없기 때문에 현장은 무너지고 있고 개인들은 계속 고난당하고 있습니다. 이 현장에 복음운동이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전도자를 부르고 계십니다. 지금 현장에서 일꾼이 부족한 겁니다. 전도자로 헌신할 사람이 없습니다. 다른 말로 전도자가 현장에 없습니다. 복음 전하겠다는 사람이 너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같이 부족한 사람이라도 쓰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찬송했잖아요. 그래서 주님 나를 불러주옵소서, 말씀대로 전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따라서 길 잃은 양 찾아내겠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나를 인도해 주옵소서. 나도 다른 사람을 인도하겠습니다. 말씀을 먹지 못해서 굶주려 있는 양떼를 다 말씀으로 먹여서 살리게 해 주옵소서. 반석 위에 나를 세워서 나에게 힘을 주옵소서. 내가 손을 펴서 반석 위에 내가 서 있으니까 나는 안 빠지잖아요. 이제 나는 반석 위에 서 있는데 물에 빠져 있는 사람을 향해서 이곳에서 손을 뻗을 테니까 이 사람들을 건져내게 해 주옵소서. 그리고 내가 주님의 얼굴 뵐 때까지 내가 이 전도운동 할 테니까 나를 도와주옵소서. 이 천한 몸을 받으셔서 주님의 뜻대로 사용해 주옵소서. 내가 천하고 내가 부족한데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사용하시겠다고 합니다. 왜? 일꾼이 없으니까요. 사탄은 이걸 가지고 지금 제일 공격하거든요. 마귀의 공격은 전도자 일어나지 못하도록, 일꾼들이 전도에 관심 없도록, 일꾼이 세워지지 못하고 세워져도 다른 거 하도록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걸 두고 진짜 탄식하면서 일꾼을 찾고 계십니다. 누가 가서 이 복음 전하겠냐? 거기에 내가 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좀 순서가 좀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어떻게 부르심에 응답해야 되느냐? 모세가 출애굽기 3장에 자신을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주저주저하죠. 자꾸 안 믿어지는 거예요. 불신앙 속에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꾸 증거를 보여주시고 자꾸 확인시켜 주시면서 사명을 알려주시는 거죠. 천명, 소명, 사명을 부어주시는 거죠. 그래도 안 간다고 하니까, 그래도 자꾸 뻗대니까, 그래도 자꾸 본질을 놓치니까 하나님이 길에서 나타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하십니다. 그제서야 여기에서 생명 걸 이유를 찾아내고 이 일을 위해서 출애굽과 세계복음화라는, 가나안 정복과 세계복음화라는 언약을 딱 붙잡는 거죠. 하나님은 지금 이 부르심에 응답하는 제자를 찾고 계십니다. 부족해도 괜찮아요. 내가 못해도 괜찮아요. 하나님은 모세를 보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에게 증거를 주겠다. 이러시거든요. 우리를 하나님 이렇게 부르시는 거죠. 두 번째, 누가 전도자 될 수 있습니까? 전도자 될 수 있는 사람이 나를 부르고 계신데 누가 그럼 전도자 할 수 있습니까? 복음에 대해서 답을 가진 사람이 전도자 될 수 있습니다. 전도에 대한 답을 가진 사람이 전도자 될 수 있습니다. 요 사람이 전도자 자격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5과에서는요, 3과에서는요, 우리의 발판과 하나님의 목적 그랬습니다. 그래서 10가지 신앙 발판을 얘기하는 것이 3과입니다. 이거 제대로 가지고 있는 사람, 답을 제대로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전도운동할 수 있는 거죠. 4과에서 주님이 이렇게 지시하셨다 했습니다. 주님의 전도 계획이 무엇이냐? 사람을 찾고 세우고 파송하시는 가운데서 제자들을 훈련시켜 가지고 선택하시고 함께 계시고 모범을 보여주시고 순종하게 하시고 미션, 대임, 미션을 주어서 맡기시고 이 미션을 감당할 수 있도록 부녀, 성령으로 역사하시면서 이 사역 감당하는 가운데 점검해 주시고 체크해 주시고 포럼하면서요. 그리고 마지막에 재생산하게 하셨다. 요 8가지 주님의 전도 계획에 대해서 잘 너무 급하게 지나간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또 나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선택, 그 다음에 동거, 그 다음에 순종, 모범과 순종 순서 바뀌었는데 모범 보여주시고 순종하게 하시고, 그리고 미션 주시죠. 대임, 그리고 능력을 나누어 주시고 부어주시죠. 부녀, 성령으로 함께 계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점검, 포럼하면서 확인시켜 주셨죠. 제자들에게. 그리고 재생산. 요게 지금 주님의 전도 계획 8가지입니다. 요게 나와 있는 게 4과입니다. 요 얘기는 우리가 EBS 기초훈련하면서 집중적으로 얘기를 했었던 부분이기도 해요. 다음에 또 나올 겁니다. 종종 또 얘기할 거예요. 어차피 반복해서 하는 거니까요. 주님은 어떤 일꾼을 쓰시느냐. 그래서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20절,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아는 사람이 전도자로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전도자의 자격입니다. 요 얘기했습니다. 왜 전도해야 됩니까? 전도 이유입니다.
이게 6과에서 나오는데요. 왜 전도할 수밖에 없냐? 지금 모든 사람이 불신자 상태 속에서 멸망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 현장 보니까 안타까워서 복음 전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전도해야 되느냐? 그래서 이게 어떻게 전도할 것이냐 하는 것이 7과입니다. 답은 평신도가 현장에서 일어나서 모든 현장에서 말씀운동 펼쳐야 된다. 평신도가 일어나서 모든 지역에서 말씀운동 펼쳐라. 이게 성경이 말씀하는 전도 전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도자에게 무엇을 지시했는가? 이게 9과인데요. 우리는 전도자로서 현장 들어가서 예수 생명운동 해야 되겠다. 정말 정확한 복음 전하고, 그리고 거기에서 영권운동에서 흑암권세 깨뜨리고 사람 변화시키는 치유운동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 속에서 일어나는 또 다른 제자를 세워가지고 현장으로 파송하는 재생산 운동 해야 되겠습니다. 이게 주님이 지시하신 내용이었습니다. 이거 하기 위해서 대상자를 두고 기도하면서 대상자의 영적 상태를 파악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야 대상자의 영적 상태를 파악하라는 게 11과고요. 이렇게 해야 거기에 맞는 정확한 답을 전달할 수 있는 거죠. 당신은 어떻게 복음을 전하는가? 기초 메시지 워크샵을 하면서 이 부분을 나 자신에게 적용을 자꾸 하고 훈련을 해가지고 각인시키는 겁니다. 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전도자가 무엇을 주의해야 됩니까? 구원받은 자의 축복을 붙잡고 신자의 축복을 알고 항상 영적인 힘을 얻어야 되겠다. 요 힘 얻는 것을 절대 놓치지 말라고 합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자의 특권 7가지에 대해서 13과에서 얘기했습니다. 힘의 원천이 어디에서 오는가? 하나님과 함께함을 항상 누리라고 했습니다. 요게 15과입니다. 그리고 응답받는 능력 있는 기도에 대해서 기도로 하나님과 동행하고 영적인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가까이 해라. 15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가까이 해라. 신분과 권세 가지고 말씀과 기도로 영적인 힘 계속 얻어야 전도운동할 수 있죠. 특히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사탄의 존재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영적 싸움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전도운동 해야 되겠다 했을 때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거든요. 사탄은 전도자를 방해합니다. 이 얘기를 10과에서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무장해서 전신갑주 입고 영적 싸움 해야 되겠습니다. 이게 14과입니다.
그러면은 정리가 다 끝났습니다. 1과부터 16과까지 쭉 다 얘기했습니다. 주님은 지금 전도자를 찾고 계시죠. 전 세계는 복음 필요합니다. 복음 없어 죽어갑니다. 이 현장 살릴 사람은 그리스도의 답 가진 전도자밖에 없습니다. 누가 전도운동할 수 있냐? 정확한 복음을 가지고 답을 가지고 주님의 방법을 가지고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그리스도에 대한 답을 낸 사람. 그리스도를 아는 자는 그리스도를 필요하는 전 현장의 선교사로 얼마든지 전도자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왜 전도해야 되냐? 지금 다 멸망하고 있으니까요. 어떻게 해야 되냐? 모든 지역 말씀운동 펼쳐라. 말씀운동 펼쳐서 뭐합니까? 생명운동, 영접운동 해라. 영권운동, 치유운동 해라. 그 속에서 제자훈련 해라. 그럼 1대1 전도부터 해야 될 것 아닙니까? 영적 상태를 파악하고 기초 메시지, 복음 메시지 전달해라. 이 일을 하는 과정에서 영적인 힘 놓치지 말고 영적 싸움 놓치지 마라. 요게 지금까지 했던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요, 우리가 정말 전도에 대한 답을 내야 됩니다. 전도에 대해서 뭐 최고 전문가 되어야 되겠지만 일단 우리는 전도가 무엇인지 의미를 알고 이유를 알고 방법을 알아야 되겠는데, 성경이 말씀하는 방법 속에서 결국 방법 중에 방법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최고로 누리는 거죠. 요렇게 전도에 대한 답을 내가 내고 있으면요, 내 삶에서 이제 이어지는 겁니다. 다락방이 무엇이며 이 다락방을 어떻게 열 것이며 어떻게 이 다락방을 지속하고 확산시킬 것인지에 대한 답을 가지고 <coughs> 현장을 살리는 본격적인 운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요게 현장 전도를 위한 전도훈련 교재, 지금은 전도훈련 교재 1단계라면 요게 2단계 1부고요. 2단계 1집, 그리고 요게 2단계 2집, 요렇게 해서 이어지게 될 겁니다. 요 구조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또 말씀드릴 거니까 <clears throat> 걱정하지 마시고 흐름 따라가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메시지 확인하고 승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말씀 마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우리를 전도자로 부르셨다. 내가 능력 없어도 괜찮아요. 내가 실력 없어도 괜찮아요. 그리스도 모신 순간 나는 전도자예요. <clears throat> 전도는 어디로 들어가서 하는 겁니까? 그리스도 없는 모든 현장이 전부 전도 대상이요, 전도 현장이요, 선교지이기 때문에 여기로 파고 들어가면 됩니다. 뭐 하면 됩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면서 영적 힘 얻어서 싸우면 됩니다.
그럼 우리 삶에 당연히 말씀운동, 전도운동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이 자리에 있는 귀한 렘넌트들이 바로 그 응답받는 증인이요 주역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전도가 이해되게 하옵시고, 전도를 마음에 품게 해 주옵시고, 전도 때문에 살고 전도 때문에 인생 전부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 살리는 응답의 여정이 이 자리에 있는 귀한 렘넌트들의 평생에 끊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너져 있는 전 세계 현장 살릴 수 있도록 가장 먼저 나의 영적 상태 살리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